하나님 말씀 로마서 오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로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다행히 그 태풍이 우리 쪽 지역은 잘 지나간 것 같죠? 예, 걱정을 좀 했는데 뭐 큰 뭐, 어, 뭐 어려움 없이, 서해안 쪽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제 뉴스에도 보니까 예, 서해안 쪽은 피해가 많던데 아마 아침이 되면 이제 거의 우리 예, 남한 반도는 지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오후쯤 되면 뭐 오전 지나고 나면 태풍의 영향권에서 우리 지역은 아마 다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좀 다행인 것 같고요. 오늘 새벽에 몇 명 안 오면 어떡하나 그랬는데 똑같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네요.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어제 말씀하고 사실은 이어지는 거죠. 쭉 이어지는 건데 조금 길어서 제가 두 부분으로 좀 나눈 겁니다. 뭐 전체적인 주도, 주제는 동일합니다. 어, 두 사람을 대비시키고 있죠. 첫 사람과 그 다음 사람. 첫 사람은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범죄가 시작되었고, 또 두 번째 사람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회복이 시작되었다. 그렇죠? 첫 번째 사람은 아담이요, 두 번째 사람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 이건 뭐 어렵지 않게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한 사람의 범죄, 어제 말씀드린 대로 선악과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래서 사망이 들어온 거죠. 사망이 왕노릇하였다. 예, 뭐 그런 표현이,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십칠 절에 그런 표현이 있어요.
사망이 왕노릇하였다는 것은 뭐예요? 결국 인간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근본적인 두려움이 있고, 예, 그렇죠? 죽음이라고 하는 거 가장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살면서 공포를 느끼지만 죽음에 대한 공포는 모든 것을 다 제로로 만들죠. 예, 죽는다 그러면 어, 뭐가 소용이 있겠어요? 죽음 앞에서 뭐가 의미가 있겠어요? 뭐 잘생긴 게 의미가 있겠어요? 돈이 의미가 있겠어요? 심지어는 죽음 앞에서 뭐 자식이 의미가 있겠어요? 죽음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그냥 제로로 가는 거죠. 그 죽음을 한 번 정도 경험해 봤더니까 죽었다가 살아난 분 또는 죽음 앞에까지 갔다 오신 분들은 아마도 마음가짐이 좀 다르지 않을까. 예, 정말 무엇을 위해서 지금까지 살았지 하는 것을 다시 한번쯤 생각하면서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은, 예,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악착같이 돈 벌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뭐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죽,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정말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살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존재의 근원적인 것을 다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망이 왕노릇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죽음은 끝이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얻어진 그 생명, 영생이라고 하는 그 생명은 죽음을 초월하는 거죠. 그렇죠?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죽어도 괜찮아. 순교자들이 그런 마음이잖아요. 죽어도 상관없어. 내가 이 일을 할 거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이렇게 망설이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죽어, 죽음과 삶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사망을 넘어서까지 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십구 절 에, 다 이해가 되시죠? 한 사람의 불순종, 에, 그것이 어, 원죄를 일으켰다. 어제 말씀드린 거예요. 에, 반대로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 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은 뭐예요? 십자가 사건이죠. 십자가 사건의 그 순종, 에, 결코 쉽지 않으셨어요. 예수님도 머뭇거리셨어요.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도 두려워하셨고, 어, 예수님도 그 육신의 고통 가운데서 어, 예수님도 참 많이 에, 어려워하셨던 그 길, 십자가의 길. 그러나 그 마지막 순종하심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보혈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에, 많은 사람이 의를 얻게 되었다.
의인이 되었다. 그런데 이십 절에 보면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예, 갑자기 이제 율법이 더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예, 이해가 좀 되십니까? 예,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한다라기보다는 범죄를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율법이 있기 전에는 이것이 범죄인지 아닌지 잘 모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율법을 우리가 받은 다음에는 율법을 보니까 아, 이것이 범죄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포항 지역에 있는 어느 큰 교회 목, 저, 그 성가대 지휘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에, 그분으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어요. 에, 그 교회가 우리 뭐 보통 우리 찬양대 할 때 이제 일 년 동안 뭐 또는 봄까지 뭐 사순절이면 사순절, 어, 그리고 부활절까지 이제 매주 이런 곡을 하겠다 하는 것을 어, 찬양집이 있잖아요. 시중에 파는 찬양집 한 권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아, 이 곡이 좋지, 이 책에선 이 곡, 이 곡이 좋지, 저 책에선 저 곡이 좋지 해갖고 곡들을 시리즈로 쭉 나오는 한 열 권의 곡들 중에서 열 몇 곡을 추려서 제본을 만들잖아요. 그쵸? 네, 그렇게 해갖고 제본을 떠갖고 우리가 이제 첫째 주는 이거 하고 둘째 주는 이거 하고 이렇게 해서 한단 말이죠. 보통 다 그렇게 해요. 어, 그런데 그거를 어떤 사람이 그거를 법에 고소를, 고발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큰 지금 변호사 사서 지금 큰 그게 왜 문제가 됐느냐? 그게 이제 불법이라는 거죠. 불법. 이게 크게 보면 지적재산권에 대한 침해, 저작권 위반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가대원이 오십 명이 있으면 이제 그 찬양 전집 일 권을 한 곡을 부르고 싶어도 그 찬양 전집을 일 권짜리를 오십 권을 다 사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찬양 부르고 싶으면 이 권의 어떤 세 번째 곡이 참 좋다 그러면 그거만 착 복사해서 쓰면은 걸리는 거예요. 그걸 다 사야 돼요. 오십 권을 다 사서 모든 거를 다, 그럼 열 몇 권을 오십 권씩 다 사라는 거냐? 다 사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합법이에요. 그렇게 그거를 이렇게 추려가지고 이렇게 제본을 만들어 갖고 우리끼리 부르면 이게 걸면 걸려요. 걸면 걸려요. 안 걸림, 안 걸면 뭐 넘어가는 거죠. <laughs> 근데 이게 지금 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우리도 조심해야 될 거예요. 앞으로. 예, 뭐 지금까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 의식이 없었잖아요. 뭐 당연히 그렇게 하지. 예. 근데 그게 문제가 어 이제 될 수 있는 시대가 예, 실제로 그렇게 이게, 이게 재산권의 지적 재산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이제 일들이 아, 우리가 이걸 아무 의식 없이 그냥 죄 의식 없이 예, 살았던 그런 거, 길거리에 뭐 이렇게 퇴 침 뱉은 거, 이건 잘못된 거는 알고 계시죠? 예, 이게 어, 이것도 경범죄로 잡으면 잡을 수도 있는 거예요. 뭐 횡단보도 아무데나 이렇게 걸어가는 것도 이것도 경찰이 있으면 잡힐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런 죄의식 없이 그냥 뭐 길거리에 뭐 휴지 막 버릴 수도 있고 침도 막 뱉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이게 뭐 죄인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 분명히 그것이 잘못된 거라고 예, 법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법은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죠. 어, 그 하나님의 법과 인간의 법이 뭐 비슷할 수 있어요. 예, 사람 죽인 거 그게 하나님이 볼 때도 잘못된 거고 인간들이 볼 때도 잘못된 거고 거짓말한 거 뭐 그럼 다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법과 우리 법의 큰 차이가 하나 있죠. 우리는 마음으로 마음 먹은 거는 사람을 죽이던 살리던 뭐 그게 법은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마음 마음만 먹고 행동을 안 했어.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머릿속으로만 막 생각하고 그것은 어떤 짓을 해도 그것은 범죄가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예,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도 범죄예요. 미워하는 거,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마음만 먹는 거, 저 사람 그냥 가다가 그냥 확 그냥 물에 빠져 죽었으면 좋겠다. <laughs> 예, 그런 막 어우 이렇게 하는 짓마다 밉지. 뭐 말은 안 해도 혼자 속으로 막 생각하고 겉으로는 안녕하세요 해도 예, 세상 법으로는 그게 뭐 잘못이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의 법으로는 미워만 해도 살인하는 거랑 똑같은 죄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훨씬 더 예, 무섭고 까다롭고 예, 거기에 걸려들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법에서 볼 때 우리는 어마어마한 죄인일 겁니다. 그죠? 예. 우리는 세상 법으로는 뭐 잘 어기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경찰서, 뭐 저도 범죄나 뭐 비스무리해 해가지고 경찰서 간 기억이 없어요. 경찰서 뭐 여러분 대부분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뭐 경찰서에 뭐 갈 일이 뭐 있겠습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지. 그렇죠. 그냥 소시민으로 그 정도면 상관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법으로 보면 우리는 어마어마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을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깨달으면, 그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 죄인인지, 그래서 내가 얼마나 벌레 같은 존재인지를 깨달으면 그 말씀이에요. 오늘 이십 절 말씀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하는 이 말씀은 죄를 깨닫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지는 거예요. 죄를 요만큼밖에 깨닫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도 요만큼만 있으면 돼요. 뭐 은혜가 별로 안 커도 돼요. 내 죄가 별로 없는데, 사실은 내 죄가 없는 게 아니라 내 죄를 못 깨달은 거죠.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어마어마한 죄를 지었다. 그러면 그 이렇게 큰 죄를 지으면 이 큰 죄를 메꿀 은혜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큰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많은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죄를 다 덮어주셨구나. 그 은혜가 훨씬 더 크게 넘치는 거죠. 사실은 이것을 어, 이게 단순히 그 사람이 큰 죄를 지었느냐 작은 죄를 지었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이미 모든 사람이 엄청난 죄를 지었어요. 예, 근데 그거를 얼만큼 깨닫느냐, 요만큼만 깨닫느냐, 예, 엄청난 죄라고 하는 것을 정말 깨닫느냐, 그 깨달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해 봐야 돼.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알아야 돼. 그래, 아, 이것도 죄구나, 아, 이것도 내가 잘못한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면, 야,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예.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는 이 찬양의 찬송의 가사가, 야, 이게 내 얘기구나. 바다를 먹물 삼아서 다 그, 그것을 기록해도, 예, 여기가 엄청난 비유잖아요. 근데 그래, 맞아, 맞아. 예, 요만큼 물이 뭐 요 정도만 있어도 되겠네가 아니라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다는 이 가사가 내 마음속에서 구구절절이 막 와닿으면서 막 눈물이 터져 나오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이것을 깨닫는 자, 그런 은혜가 우리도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리라. 어, 죄가 왕노릇했다고 하는 하나의 이제 어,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그 비유. 예, 그런데 이제 은혜가 이제 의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다. 다시 말하면 옛사람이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옛사람이 새 사람이 되는 통로가 나오는데, 예, 그 통로가 뭐냐? 그게 바로 은혜죠, 은혜. 그러니까 옛사람은 사망이죠. 사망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살았으나 죽은 자죠. 예, 그런데 이것이 예, 생명을 가진 존재, 영원한 죽, 죽는 존재지만 죽지 않는 존재, 생명을 가진 존재로 바뀌는 것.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바뀌는 그 과정에 그 과정이 뭐가 있냐, 있냐면 그게 바로 은혜가 있는 것이죠. 이 은혜를 깨닫는 자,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든지 하나님의 은혜든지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든지 이 은혜를 깨닫는 자는 이렇게 새로운 존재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예수 어, 말씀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되었다. 그 이전에는 사망이었는데 영생으로 옮기는 것. 우리의 모습은, 겉모습은 똑같죠. 뭐 구원받기 전이나 후나 뭐 우리가 뭐 갑자기 외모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존재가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의 존재가 실제로 외모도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 옛사람에 빠졌을 때는 얼굴 모습도 굉장히 표독스럽고 굉장히 어떤 욕망에 가득 찬 막 그런 모습으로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은혜 받고 이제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우리의 표정도 우리의 삶도 여유롭고 또 좀 그렇게 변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걸 뭐 외모로 함부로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조금 더 더 하여튼 은혜로운 모습으로 바뀔 수도 있겠죠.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걸 어떻게 아느냐, 그걸 어떻게 아느냐, 내가 은혜 받은 받았는지 이걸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알 수 있는 증표가 하나 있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뭐라 그랬습니까? 생각 안 나세요? 그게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아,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변했는데, 은혜를 받고 변했는데, 에, 그것을 알 수 있는 하나의 뭐랄까요? 구원의 표, 예, 에, 그걸 증표가 하나 있다. 그게 뭐라 그랬어요? 감사라 그랬죠. 감사. 예, 내 마음속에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요, 예, 어떻게 하게 돼 있다고요? 감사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냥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예, 보잘것없는 삶이지만 감사, 가난하지만 감사해. 예, 나는 비록 지금 어렵지만 그래도 감사해. 예, 예, 그 불행이 그냥 감사로 고백되어지는 사람. 예, 나도 모르게 내 삶에 만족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그저 감사한, 저 사람보다 내가 나은 게 하나도 없는데, 예, 뭐 경제적인 거나 뭐로 뭐 여러 가지 비교했을 때 내가 나은 것은 하나도 없는데, 근데 내가 참 감사하다 라고 생각하면 구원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변화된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얼마나 감사가 많은지 예, 한번 생각해 보라 그랬잖아요. 예, 여전히 내 마음속에 감사가 많으면, 아, 왜 감사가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예, 그게 은혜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도 모르게 샘솟는 감사가 나오는 거야. 그냥 의무적으로 주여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정말 가슴 벅찬 감사가 막 터져 나오는 사람은, 그 사람은 진짜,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다른 뭐 다른 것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방언을 하면 뭐 구원받았어요. 예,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안 그럴 수도 있어요. 뭐 방언은 뭐 거짓 방언도 있을 수도 있고 그게 반드시 구원의 표는 아니에요. 예, 방언 받으면 뭐 조금 어 뭐 더 은혜 받은 것처럼 생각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거 가지고 탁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내 마음속에 예, 감사가 참 넘쳐난다. 예. 근데 거꾸로 저 사람보다 내가 가진 게 많은데 객관적으로 볼 때 나는 이렇게 감사가 없지. 예, 뭐 이렇게 불평불만이고 하, 되는 일도 없는 것 같고 이미 많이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심각하게 생각해봐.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이 사라진 것. 구원의 감격이 사라졌다고 하는 것은 구원에 대해서 자기가 어, 그 은혜가 바닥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날마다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그리고 이것은 뭐 억지로 감사하는 게 감사가 아니죠. 감사는 터져 나오는 거죠. 그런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한 사람 아담으로부터 죄가 시작되고 그러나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부터 생명이 시작됐다고 하는 이 두 가지의 비유를 우리가 비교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게 깨닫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하는 것을 깨닫고 그 깨달은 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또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은 감사로 표현되는 건 줄로 압니다. 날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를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의 그 은혜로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